미얀마 단기 선교를 담임 목사님과 십여 명의 성도님들이 다녀오셨습니다. 오박 육일간 미얀마 나용세 지역을 방문하여 희망친구 기아 대책팀과 함께 우리 교회의 결연 아동들을 만났습니다. 초등학교와 고아원을 방문하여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섬기고 결연 아동들의 가정을 찾아가 사랑의 교제를 나누었습니다. 인내 호수 지진 피해 지역에 구호 물품을 전달하며 그들의 아픔을 주님의 사랑으로 함께 위로하였습니다. 여름 단기 선교의 황금 배턴을 이어받은 청년 일부에서 한광성 목사님과 청년들이 십 박 십일 일간 몽골 단기 선교를 다녀왔습니다. 샤르하드 지역의 교회들을 방문하여 교회 건물 페인트 칠과 내부 인테리어 보수 등 직접 몸으로 귀한 섬김을 전하였습니다. 교회에 출석하지 않은 가정들을 함께 방문하여 믿음의 권면을 하였고 교회 수련회에서는 설교와 찬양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몽골 땅에 전하였습니다. 국내에서는 내일교회 다음 세대들을 위한 주일학교 여름 수련회가 풍성하고 아름답게 진행되었습니다. 귀여운 초등부 친구들에게는 예수님의 사랑에 대해 알아가는 시간이었고 질풍노도의 중등부 친구들은 세계관에 대한 소중한 고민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곧 성인으로 성장할 고등부 친구들은 인생의 비전과 진로 설정에 대하여 배우고 기도하는 시간이었습니다. 각 기관의 여름 수련회를 안전하고 은혜롭게 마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